자, 우리 이 경기 전에 드디어 왔습니다. 저 어진 보이네. 와. 네, 안녕하세요. 최원주 아나운서님, 신병 교수님. 아, 보고파요. <laughs> 네, 저는요, 한국사 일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오늘 문화재 지킴이들과 바로 이 문화재 지킴이의 역사가 시작된 이 현장에 함께 와 있습니다. 소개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아이, 너무 귀엽다. <laughs> 자, 오늘 6월 22일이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 6월 22일을 설명하기 전에 우선 1592년을 좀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1592년 어떤 역사 사건이 있었나요?
임진왜란.
그럼 답이 그렇게 나와요? 아, 우리 학창시절에 이렇게 배웠잖아요. 이러고 있을 수 없다. <laughs> 맞습니다. 자, 1592년 임진왜란, 정말 국난이 시작된 그런 해가 바로 1592년인데요. 일본이 너무 빠르게 그 북상하는 과정 속에서 이 나라를 지키겠다는 많은 사람들이 또 곳곳에서 들고 일어납니다. 바로 이곳 전라도 전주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자, 우리 뒤에 보이고 있는 이곳이 어딘가요?
전주사고요.
그렇죠, 전주사고. 와보셨나요?
저는 3년 전에 와봤어요.
와보셨구나.
네. <laughs>
저는 작년에 와봤습니다.
아, 역사 전공하신 분들이라서 일반인들과 좀 다르시네요. 아, 맞습니다. 사고는요, 바로 실록 그리고 국가의 기록들을 담겨있는 아주 중요한 그런 창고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 사고는요, 임진왜란 이전에 네 군데가 있었습니다. 혹시 네 군데를 아시나요?
한양 춘추관.
그렇죠. 한양 춘추관. 또
성주와
성주, 경상도 성주, 그다음에 충청도 충주, 그리고 이곳 맞습니다. 이렇게 네 군데의 사고가 있었는데요. 허허, 임진왜란 터지는 과정 속에서요, 바로 한양, 성주, 충주 이 세 군데의 사고가 모두 다 불타버립니다. 오로지 남은 것은 이곳 전주 사고. 자, 이런 과정 속에서 당시 그 선비였던 그 안희, 그다음에 손홍록 선비들이 이제 이곳에 오신 거예요. 왜냐면 도움을 요청한 거라. 이거 이대로 둬도 되겠습니까? 이거 옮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어떤 그 SOS, 그 SOS 요청을 받고 바로 이 두 선비가 결심합니다. 옮기자. 여기에 있는 것은 관리 또 위기, 좀 문제가 있겠다라고 해가지고 바로 정읍 내장산 그리고 용굴암으로 옮기기로 결심하십니다.
자, 이 뒤에 보이는 이것이 바로 실록이 되겠습니다. 근데 유네스코랑 인연이 있으시잖아요. 그죠?
네.
그 유네스코와의 또 실록이 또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게
맞습니다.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됐잖아요. 정말 중요한 그런 문화유산인데, 어쨌건 이 실록은요, 정말 그 왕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기록해 놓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조선 초기 태종이 이 말을 타고 가다가 뭔가 좀 멋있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말고삐를 쫙 돌립니다. 왜 주차할 때 쫙 핸들 돌리는 것처럼. 근데 그때 실수에 떨어졌네. 제일 먼저 부른 사람이 의관이 아니에요. 사관. 역사 기록한 사람을 부르죠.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떨어졌다는 거 이거 기록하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근데 너무 놀랍지 않아요? 몇백 년 지난 제가 어떻게 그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기록을 했기 때문에.
맞습니다. 떨어졌다는 말을 기록하지 말라라는 말까지 기록한 거예요. 이 정도로 정말 기록을 중시 여겼던 그런 민족이 바로 우리 민족입니다. 근데 이런 기록뿐만이 아니라 이런 기록을 잘 보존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중요한 기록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 사고를 만들었는데, 초창기 두 군데가 있었어요. 바로 한양하고 그다음에 충주가 있었는데, 이거를 좀 불안했던 거야. 그래서 두 개를 더 만드세요. 어느 왕 때? 바로 세종대왕 때. 그 세종대왕 때 만든 사고가 바로 성주사고와 전주사고. 야, 이 진짜 세종대왕님은 선견지명이 있으신 거야. 만약 이때 안 만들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전주사고가 지켜지게 되었는데요. 바로 이곳에 안의, 손홍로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걸 지켜내야 되겠다, 잘 옮겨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180여 년의 어떤 그 조선 초기의 역사들, 이거를 47개의 상자에 담고 그 이외 뭐 고려사라든지 중요한 문서들 있잖아요. 이걸 또 담고 해가지고 드디어 이 문화재 지킴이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도 한번 이 이동길 한번 따라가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죠? 예. 아까 봤는데. 가만 있어봐. 저 TV에서 뵀던 분들인데?
맞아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어이구.
반가워요. 여기서 뵈니까 더 좋다.
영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두 분 여기 오셨어요?
아, 우리 큰별 선생님, 우리 역사의 대중화, 국민들에게 많이 알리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 환영하러 나왔고, 또 문화재지킴이 날을 맞이해서 우리 대학생들이 또 이렇게 활동으로 나온다고 그래서 정말 고마운 마음에 여러분들 맞이하러 왔습니다.
아유, 저도
예.
네.
문화재 청장으로서 이렇게 뜻깊은 역사 이 현장에 오신다 그래서 저도 우리 지킴이들도 보고 또 우리 큰별쌤 제가 팬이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이 선조들의 정말 역사 그 사랑의 뜻을 저도 같이 느껴보고 싶어서 저 같이 가도 되죠?
아, 당연하죠. 아, 시장님, 저희 한번 좀 여기 정읍에 왔으니까 한번 잘 좀 가이드 좀 해주세요.
가보실까요? 그래. 그래.
네. 일로 가면 되나요?
한번 가시죠. 예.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되죠. 안 오시나 했네.
문화재 지킴이, 네, 우리 김 이장님.
예. 아. 여기 오시면 내장이 자랑하는 단풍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단풍나무인데 기가 막힐 겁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아, 저거 아닌가요?
품이 있고 아름다운. 예.
아우, 자태가.
우리 청장님이 제대로 찾으시네요.
예.
아, 저거요?
예, 예. 저게 지금 한 280년 정도, 예, 280년 정도 됐고, 그렇죠.
280년이요? 아니, 근데 많이 기울어져 있는데?
지금 저게 한 35도 정도 될 겁니다. 기울어져 있는 각도가.
우와.
좀 제가 보니까 신령스럽게 생겼어요.
네.
예.
아니, 그리고 저 자갈밭에 어떻게 저렇게 많이 기울어져서 280여 년을 지내셨구나.
그러네요. 글쎄 말이야, 280년 동안.
아, 이거 천연기념물감입니다.
그래. <laughs> 저희가 지금 신청 중이고요.
아,
예. 청장님도 좀 관심 가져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또 가시도록 하죠. 예.
큰별쌤하고 이렇게 같이 걷다니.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우리가 영광입니다. 예, 지금 오시면서 봤죠?
네.
안의 손목록교부터 쭉 해서 7교까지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맞아요.
예, 근데 이 8교는 이름 보셨어요?
아유, 없던데.
없네요.
예, 예.
없죠. 예. 그래서 여기는 마지막 그 여백을, 예, 쉼을, 멈춤을, 예, 우리 오신 분들한테 줬으면 해서.
그럼 여기는 각자 자기 이름 붙이면 되겠네.
그러네.
저는 이거 정제숙교.
아, 그러실래요?
큰별쌤교?
저는 그냥 큰 별교로 가겠습니다.
큰별교.
네, 큰 별교.
네, 우리.
저는 문화재지킴이 교로.
와, 우리 학생들은 각자 자기 이름.
네네.
아, 그럼 되겠네요.
저는 이제 정양누리교.
역시 정읍시장님이셔.
예. <laughs>
네,
각자 길로 한번 가보죠.
예, 가볼까요?
가보죠. 네, 네, 가보시죠.
예.
네. 아니, 그 정말, 네.
이렇게 해놓으니까 많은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네요.
네.
쉽게 좀. 예.
아니, 뜻을 되새기면서 이 길을 걸어가 보는 것도 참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예, 예.
네, 정말 여기까지 왔습니다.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아.
정말 빈손으로 이렇게 정비를 잘해 주신 길로 왔는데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그 옛날 시절에 그 험한 길에 우마차를 끌고 이고지고 이 길을 올라오신 정말 우리 두 선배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아마 역사를 사랑하고 우리 조선을 지켜야 되겠다는 아마 일념이 그 어려운 일을 해내시게 된 것 같아요.
아니요, 진짜 6월 22일이 그 굉장히 중요한 날이 되는 그 기간, 그 장소가 바로 여기거든요. 우리 전주사고에서부터 지금 차 타고 왔잖아요. 근데 꽤 왔잖아요, 지금. 그런데 이분들은 전주사고에서 62상자의 이 실록과 이 사료들을 들고 무려 일주일 동안 걸어서 우마차에 실어서 여기까지 올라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가. 그날이 언제다?
1592년 6월 22일
맞습니다. 그래서 6월 20일 중요한 거잖아요.
문화재 지킴이의 날, 그래서 연결을 시킨 겁니다.
아, 너무 너무 연결이 잘 된 것 같아요.
네네.
어전에 시장님 이렇게 훌륭한 선배분들 이렇게 덕분에 우리가 또 이렇게 역사를 또 계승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신가요?
아마 안희 손홍록 선생 두 분이 있지 않았으면 조선왕조실록 500년의 역사는 지금 우리는 볼 수 없었을 겁니다. 그분들과 또 이곳의 주지였던 희묵 그리고 또 승병들 수많은 백성과 관리들 때문에 우리의 소중한 역사는 지켜졌고 우리는 그걸 지금 기억할 수 있다고 하는 게 저는 정읍시장으로서 대단히 자긍심이 높고 정읍 출신 우리 선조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네.
우리 모두 한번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정읍 씨, 정읍 씨 만세!
자, 이렇게 끝까지 이제 오셨는데 우리가 이제 사실 이 문화재지킴이 조상분들을 만난 거잖아요. 여긴 지금 현재란 말이에요. 네. 한번 오셨으니까 소감 한 번씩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뜻깊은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이 문화재 지킴이뿐만 아니라 우리 시민 모두가 이렇게 문화재를 지키고 사랑하고 그런 날이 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네. 저는 여기 와서 숙제를 하나 받아간 느낌인데요. 그 문화재 지킴이로서 과거 조상님들처럼 나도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생겨서 약간 부담도 되지만 그만큼 책임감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네.
네. 회장님도 한 말씀.
예, 이 문화재 지킴이 날 제정을 위해서 우리 청장님과 시장님과 우리 선생님과 학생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문화재 지킴이들의 활동은요, 과거에도, 현재도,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계속 이어질 겁니다. 스튜디오 이 기운 쭉 받으십시오!